내년 간호학과 들어가기엔 너무 늦었지 뭐 이런 생각하고 계시나요? 네, 늦었습니다. 이번 오월을 놓치게 되면요. 반대로 말해 오월 안에만 준비하면 간호학과 합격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지금 말씀드릴 이 방법은 오십 대여도 대학 성적 이 점대여도 고졸이어도 합격할 수 있을 정도로 쉬운 과정이에요. 어떤 방법으로 준비해야 간호학과에 지원할 수 있는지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간호학과 입학 방법은 크게 수시, 정시로 나누어져 있죠. 수시는 학생부 종합, 교과, 농어촌, 대졸자 전형 등 전형이 다양하고요. 정시는 수능 성적 하나만 반영합니다. 그중 난이도 쉬운 치트키 전형은 수시 대졸자 전형이죠. 학생부 종합은 고등학교 생기부를 보는데 관련 경험이 없으면 불리하고, 교과, 정시는 성적이 좋아야 하는데 성적이 낮거나 수능 베이스가 약한 분들은 육 개월 동안 높은 성적을 끌어올리기 힘들죠. 그에 비해 대졸자 전형은 전문대 일 학년으로 입학하는 전형인데요. 대학 성적, 면접만 반영하거든요. 면접은 인성 면접이라 한두 달만 준비하면 되거든요. 그럼 나머지 시간에 성적 관리만 하면 되는 거예요.
오, 생각보다 수월하네요. 근데 성적은 몇 점대로 올려야 하나요?
아, 수도권은 사 점 오 만점에 사 점대 이상이어야 안정권이고요. 비수도권도 삼 점대 후반은 되어야 돼요. 목표 대학에 비해 성적이 높다면 면접만 준비하면 되는데요. 반대로 목표 대학에 비해 성적이 낮다면 성적을 못 높이고 떨어져야만 할까요? 그리고 고졸이라면 지원 못하는 걸까요? 아니요. 성적 높일 수 있고요. 고졸도 성적 만들 수 있습니다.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이용하면 되거든요. 학점은행제를 이용해 팔십 학점을 채우면 대학교 졸업장과 동등한 학위가 나오는데요. 그 학위를 가지고 십이월에 학위 수여 예정자 신분으로 대학교 원서 접수를 하면 되거든요. 이 학점은행제로 성적 높여 올해 지원하려면 적어도 오월에는 시작해 주셔야 해요. 팔십 학점 채우려면 온라인 수업을 적어도 두 학기 들어주셔야 하는데요. 오월이 학기가 바뀌는 달이라 일, 이 학기를 동시에 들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 어떻겠어요?
정말 개꿀이네요.
그렇죠. 여기서 만약 내가 대졸이다 하면 더 좋아요. 삼십육 학점만 채워도 성적 세탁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주의할 점이 있어요. 학점을 아무 학점이나 채우면 안 돼요. 전공, 교양, 일반 학점으로 학점 종류가 나누어져 있는데요. 팔십 학점 채우는 과정은 전공 사십오, 교양 십오 학점을 포함해야 하고 삼십육 학점을 채우는 과정은 전공 학점으로만 채워야 한다는 제약이 붙어요. 이 점을 꼭 숙지하셔야 하니 반드시 메모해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학점은 교육원 온라인 수업을 통해서 채워주시면 되는데요. 두 학기 수업 신청만 하면 절반은 온 거예요. 그런데 신청 전 주의사항이 있어요. 저희가 성적을 잘 받기 위해서 학점은행제를 하는 거잖아요. 그럼 교육원 선택을 잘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교육원마다 성적 받기 유리한 곳이 있고 불리한 곳이 있거든요. 교육원은 일 대일 담당자 여부에 따라 교육원이 나누어지는데요. 일 대일 담당자가 없는 교육원은 학기당 이십만 원 정도 더 저렴한 편이에요. 그런데 저렴하다고 담당자 없는 교육원에서 진행했다가 큰일 날 수 있어요. 저렴한 교육원은 패키지 상품을 판매하는데요. 재수강 유도 목적으로 한두 과목 어려운 과목을 끼워 넣거든요.
그럼 돈 한 번 더 내서 들어야 하는데요. 이 학기 만에 성적 높여야 하는데 그럼 올해 십이월 지원이 어려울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누구의 도움 없이 혼자서 하셔야 하는데요. 그럼 자칫하다 과정에 안 맞는 수업 들어버리면 과정 꼬이게 되고 간호학과 지원도 못하고요. 사, 오 개월 기간 동안 열심히 준비했는데 물거품이 돼버리는 거죠.
그럼 어떻게 안전하게 높은 성적 받을 수 있어요?
이건 솔직히 교육원 소속의 담당자의 도움을 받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결혼식 준비를 도와주는 사람을 웨딩 플래너라고 하잖아요. 학점은행제 담당자, 즉 플래너도 학점은행제 과정을 안전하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행정 절차, 학사 일정, 진행 과정 맞춤형 설계 등을 도와주는 사람이에요. 이분들은 팀으로 이루어져 있고 베테랑 선생님이시니 안전하게 과정 마무리할 확률이 훨씬 높아지겠죠. 또한 담당자가 있는 교육원이 성적 높이기 유리한 이유가 수강생분들이 대부분 사오십 대 분들이세요.
어, 성적 높이는 게 사오십 대 분이 수강하는 거랑 아무 상관없잖아요.
아, 들어보세요. 학점은행제는 성적관리 외에도 자격증 취득, 연봉 협상 목적으로 단순 수료만 하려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보통 사오십 대 분들이 많이 준비하시죠. 이분들은 육아, 직장으로 인해 학점은행제에 할애할 시간이 부족해요. 그러니 담당자 있는 교육원에서 수업 들으시거든요. 이분들은 단순 수료 목적이니 성적 크게 신경 쓰지 않으시겠죠. 성적은 상대평가로 진행되는데 그럼 저희가 이분들이 많은 곳에서 수업을 듣게 되면 성적 받기 훨씬 유리해지겠죠. 그래서 제 학생분도 혼자서 진행하셨다가 성적 망하고 도움받아서 이렇게 성적 올리신 거예요. 두 번째 주의사항은 담당자가 어떤 도움을 주는지도 확인해야 돼요. 단순 학사 일정만 보내주고 끝인 사람도 있고요. 혹은 불법 대행업체라고 돈 먹고 튀는 경우도 있어요. 교육원 상담 시 어떤 도움을 주는지, 교육원 소속의 담당자인지도 꼭 확인을 해보세요. 불법 대행업체는 교육원에 소속된 직원이 아니거든요. 저도 교육원 소속의 담당자인데요. 저를 예시로 어떤 도움을 드리는지 말씀드리자면 행정처의 매 분기 점검, 학사 일정, 실제 성적 만점 받으신 분들의 과제 작성 노하우 등이 대표적일 수 있겠네요. 오늘은 간호학과를 준비하신다면 왜 오월이 마지막 기회인지 핵심만 설명드렸는데요. 그래서 학점은행제 진행 과정이나 주의사항 등 설명을 많이 못 드린 부분도 있어요. 만약 여러분이 정말 준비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드신다면 아래 영상 댓글 링크를 통해서 대졸자전형 간호학과 준비 희망한다고 말씀해주세요. 준비 과정, 주의사항 등 이것저것 살펴볼 필요 없이 제가 여러분 상황에 맞추어서 딱 맞는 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스윗멘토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